GTM 목재파쇄기 GTS 육백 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. 판매 물품 GTM 목재파쇄기 GTS 육백 G 판매합니다. 장비 위치 충남 금산. 판매자 금산종합농기계 이경태. 신바람 농기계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새상품 구입 후 사용 횟수가 적은 기계입니다. 문제없이 시동 잘 걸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 가격 백만 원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. 바로 가져가셔서 쓰셔도 될 만큼 상태 좋습니다. 오셔서 보시고 시운전 권장드립니다. 쓰시던 농기계 대차 가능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